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이번 영상은 기아 타스만 차량 준비했는데요. 이 차량은 2.2 디젤 모델이고 사진상에서도 알 수 있듯이 기존 타스만과는 모습이 조금 다릅니다. 그리고 기존에 보던 타스만보다 차량의 높이도 더 낮습니다. 전고가 더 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래서 그런지 이 타스만 차량이 기존에 보던 타스만 차량과는 느낌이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. 범퍼의 디자인도 기존에 보던 타스만과는 조금 다르지만 이 범퍼 맨 아래 하단부가 마치 body kit을 두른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차량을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훨씬 더 볼륨감 있고 강인한 인상을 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범퍼 디자인이 확실히 기존에 보던 타스만과는 많이 다르죠. 아무튼 다른 디자인의 2.2 디젤 엔진을 얹고 있잖아요. 제가 알기로는 디젤은 국내 출시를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차량이 국내 시장을 염두에 두고 테스트 중인 건지 아니면 해외 전용 모델인지 상당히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.
잠깐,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?
걱정하지 마.
왜?
V가드가 있으니까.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.
디스플레이는?
그것도 V가드지.
V가드?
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.
도대체 V가드가 뭐야?
궁금하면 검색해.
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.
후면부의 디자인은 지금 위장막 상태로는 차이점이 없어 보입니다. 기존하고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측면 모습도 차량이 조금 더 낮은 거 말고는 큰 차이점을 발견하기는 어렵습니다. 휠도 기존에 있던 휠이 그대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사이드미러도 기존과 크게 다르지 않죠. 그리고 이 차량의 정체를 더 궁금하게 만드는 요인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실내에도 위장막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. 뭐가 바뀌길래 이렇게 실내를 가려놨을까요? 뭐가 바뀌어도 바뀌니까 이렇게 가려놨겠죠. 자, 아무튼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낯선 모습을 하고 있는 타스만 디젤 차량을 보여드렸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차량은 국내 출시를 염두에 두고 테스트 중인 차량이 아니라 해외 시장을 염두에 두고 테스트 중인 차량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도 이 전면부의 디자인을 국내에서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들게 하는 것 같고요. 국내에 빠르게 출시가 돼서 전 시장에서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